올해도 어김없이 SPP 서울 프로모션 플랜이 열렸습니다. 벌써 이십사 회차가 된 SPP 국제 콘텐츠 마켓, 대한민국 최대의 종합 콘텐츠 비투비 마켓으로 이천일 년 애니메이션 마켓으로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웹툰, 영화, 드라마 등 다양한 장르를 포함하는 종합 콘텐츠 마켓으로 발전했습니다. 보이시나요? 정말 많은 콘텐츠들이 참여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소설도 웹툰화가 되었네요. 서울경제진흥원에서 주최하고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콘텐츠 업계 주요 플레이어들과의 비즈니스 매칭을 통해 IP 발굴, 투자, 공동제작, 유통, 배급, 글로벌 확산 등 다양한 IP 비즈니스 활성화를 지원하는 행사입니다. 이른 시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습니다. 단순히 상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순간을 기록할 수 있게 특별한 SPP 방명록을 준비해 두셨더라고요. 크레파스로 많은 분들이 순간을 기록하셨습니다. 인사해 주시네요. 반가워요. 비즈니스 상담회뿐만 아니라 제이 회 국제 넌스크립트 컨텐츠 포럼도 진행되었습니다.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관심이 있고 궁금해할 주제로 연사들이 초빙되었고, 제가 방문했을 때는 해외 프로듀서와 파트너십을 시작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알찬 내용의 포럼과 밀도 있는 질의응답을 통해 많은 참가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무조건 맞는 방법은 없겠지만 무조건 조사는 해야 된다. 그리고 언제나 이런 조사를 통해서 어, 더 맞는 파트너를 찾기 위해서 어, 답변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씨이오로서 이제 답변을 해주셔도 되는데 어떤 형태를 하실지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ell, I will work and some things will hopefully work very, very well, but I think that flexibility, openness, and patience are, are going to be key.
모든 포럼이 끝나고 참가하신 분들과 네트워킹을 하며 기념 촬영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대망의 SPP 나잇 시간이 되었습니다. 작년보다 규모가 더 커진 제이십사 회 SPP 국제 콘텐츠 마켓. 많은 분들이 입장하고 계셨습니다.
세계 국제 콘텐츠 마켓 이공이사 에스피피 나잇이 시작될 예정이었. 자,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번 SPP 국제
입장을 마치고 멋진 오프닝과 함께 서울경제진흥원과 이천이십사 년 국제 콘텐츠 마켓 소개가 이어졌습니다.
서울경제진흥원 서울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서울콘 사업에 다각적으로 발굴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경제진흥원은 서울시가 주목하는 콘텐츠의 중심지인 서울시의 창조산업 활성화를 위해 원활한 IP 발굴 및 확산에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총 백이십오 편을 지원했고 그중 우리가 정말 재미있게 즐겨봤던 콘텐츠들이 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내 작가가 발전을 지원, 박지원, 웹툰 지원, 동요들, 드라마의 애니메이션화 지원, 기계극의 성형수, 웹툰의 애니메이션 영화화 지원, 일출, 웹툰의 애니메이션화 지원 등이 있으며 글로벌 창의적 콘텐츠 제작 활성화를 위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글로벌 인플루언서 박람회 서울콘 이공이사, 오십팔 개국 삼천 명 이상의 인플루언서가 참여, 삼천오백 편 이상의 콘텐츠를 제작, 조회수 사억 이상을 글로벌 콘텐츠 생태계에서 서울의 위상을 높이며 콘텐츠 산업의 성장 트렌드를 제시했습니다.
작년에 성황리에 진행되었던 서울콘에 대한 내용도 보이네요. 올해도 역시 기대해볼 만하겠죠?
그리고 서울시 게임 문화와 e스포츠 산업 확대를 위한 축제, 예능 e스포츠 성공상품권, 웹툰 먼저 서울특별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
서울경제진흥원과 에스피피의 소개가 끝나고 주요 내빈 소개와 환영사가 이어졌습니다.
의장님을
많은 분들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 잘 부탁드립니다. 마켓 참여해 주신 감사합니다.
네, 멋진 환영 인사와 또
반갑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기획행정위원장
환영사가 끝나고 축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국내 바이어 여러분과 콘텐츠 셀러 여러분이 계신다면 무의미한.
서울경제진흥원 김현우 대표이사의 소개로 우수한 아이피를 가진 컨텐츠 우수기업 네 개와 신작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어, 서울경제진흥원 대표이사 김현우입니다.
잠깐 함께 보실까요?
아, 예, 박수 쳐주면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 자리에 서면서 참 감회가 새로운데요. 어, 재작년, 작년 한 해가 갈수록 더 많아.
아이피를 가지고 구십 분짜리 장편 애니메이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내년 공개 예정으로 지금 한참 마지막 포스트 작업을 준비 중에 있고요.
오늘 저희가 발표할 어, 테오라라는 아이피에 앞서 간단히 저희 회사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웹툰 오리지널 아이피를 기획하고 제작하고 또 엔씨피로서 웹툰 플랫폼, 글래포, 글레, 글로벌 웹툰 플랫폼에 아이피를 진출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있었던 이제 첫 번째 이유가 지오디 이민영 대표님의 좋은 아이디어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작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아이돌 데뷔는 이 년에서 칠 년 정도의 장기간 플래닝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멤버 개개인의 서사를 대중에게 어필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만찬 및 네트워킹이 진행되었습니다. 작년보다 더 커진 제이십사 회 SPP 국제 콘텐츠 마켓, 정말 대단했습니다. 내년에 에스피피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